안녕하십니까, 백산원예입니다. 정말 싱그러운 그런 사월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어제 이렇게 비가 충분히 내려서 어, 올해는 정말 봄 시작되면서 어, 비가 많이 내려주니까 온 전신에 정말 너무 꽃도 무성하고 잎도 정말 풍성한 그런 이제 싱그러운 이제 봄입니다. 어, 오늘 이제 꽃님들 항상 기다려 주시고 정말 반갑게 맞이하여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건강하게 이렇게 이제 봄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좋은 게 내 손에 있어도 제가 누리지 못하면은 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건강이든 또 뭐 돈이든 또 취미든 열심히 누리면서 그렇게 건강하게 가드닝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제 제라늄 어, 궁금해 하셔서 제가 별거는 없습니다. 오늘 어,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고 그렇게 한번 영상 올려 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저희는 제라늄을 여름 대비해서 이렇게 잎도 좀 정리해 주고 꽃도 많이 안 달아줍니다. 꽃도 이제 너무 많은 거는 항상 따주고 그렇게 이제 모조 관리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제 요 몇 가지 꽃 피는 거 소개시켜 드리고 어, 모종, 큰 모종, 어, 또 있으면은 제가 그 숫자는 많지 않을 겁니다. 아마 몇 개 분양 저렴하게 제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이 품종은 그 팬시 제라늄입니다. 어, 얘는 엄청 미시지 헬리콕스라는 품종인데 이제 잎이 요렇게 물듬이 선명하고 무늬가 정말 싱그러운 그런 이제 품종입니다. 꽃은 요렇게 얌전하게 이제 혹꽃이 요렇게 무리 지어서 볼을 이루어, 이루어서 이제 이렇게 꽃을 만들어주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제 얘도 오늘 모종 나와 있어서 제가 저렴하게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이 품종은 피치 어벤츄린입니다. 어, 이제 러시아 품종입니다. 요 이제 국내 들어온 지는 한 삼 년 정도 됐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얘도 엄청 왕꽃볼로 꽃인심 좋고 여름 잘 견뎌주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제 언제 봐도 정말 화형이 변하지 않는 저희 보름달입니다. 어, 보름달, 어, 항상 이렇게 일 년 내내로 꽃을 보여주니까 항상 제 영상에 자주 등장합니다. 보름달 오늘 한 다섯 포트, 어, 제가, 어, 오늘 정말, 어, 특가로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우아한 모습의 포에버입니다. 어, 포에버 키도 널씬널씬하지만은 꽃대도 쭉 빠져서, 어, 정말 점잖하고 우아한 그런 색상입니다. 포에버 현재 지금 모종은 없습니다. 어, 사월에 거의 분양을 다 나가서 가을에 이렇게 제가 예쁘게 모종 키워서 또 저렴하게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유럽 제라늄이고 다그마 머레이입니다. 어, 다그마 머레이도 순둥하게 정말 꽃 잘 피워주는 그런 품종입니다. 살몬 색깔에 엄청 예, 왕꽃볼 해주는 그런 예쁜 그런 품종입니다. 타 마르셸입니다. 타 마르셸도 연중 꽃이 보여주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러시아 품종입니다. 어, 타 마르셸도 오늘 모종 있으니까 오늘 저렴하게 분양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이 품종도 마리 막달레나입니다. 러시아 품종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완전 뭐 겹은 그렇게 많지 않지만은 볼 자체는 이렇게 왕꽃볼을 이루어줍니다. 이제 안쪽에 이렇게 연지곤지가 들어있는 게 얘의 매력입니다. 프린스 구스타프입니다. 프린스 구스타프도 그 항상 요 이제 모종이 조금 부족한 그런 이제 품종입니다. 어, 많이 선호하는 그런 품종입니다. 오늘 모종 한 세 개 정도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스트리트입니다. 아스트리트도 그 지금 가을부터 시작해서 엄청 길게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를 하네요. 이 품종도 러시아 품종이고 어, 룩소르입니다. 어, 룩소르가 조금 살몬색에 가까운 그런 색상입니다. 룩소르도 꽃인심 좋고 이렇게 꽃대가 길게 예, 빠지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렇게 타 마르셸하고 같이 이렇게 이제 피겠습니다. 라푼젤입니다. 라푼젤 이렇게 이제 핑크 색상하고 같이 이 아이보리하고 어우러져서 정말 부드러운 어, 그런 이제 색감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라라 앙드레입니다. 라라 앙드레 어, 지금 화면에 비치는 색상보다는 조금 핑크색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라라 앙드레도 어, 지금 모종은 없습니다. 꽃이 오늘 예쁘게 피어 있어서 제가 소개시켜 드립니다. 가을에 분양하겠습니다. 유구루센카입니다. 유구루센카 처음 이제 러시아에서 이렇게 수입해서 이렇게 꽃이 다 버려지기 전에 얼마나 기대했었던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렇게 꽃대도 이제 길게 이렇게 어, 빠지는 그런 이제 품종입니다. 밀크 스트로베리입니다. 백산무명입니다. 라라 딜라이트입니다. 라라 딜라이트도 한국에 들어온 지 오래된 꽃이지만은 여전히 인기 품, 인기 있는 중에 하나입니다. 인기 품종 중에. 노블 로제입니다. 어, 겨울보다는 색상이 조금 연한 색상이 한두 송이가 이렇게 이제 끼어서 그래 피는 품종이네요.
요는 이제 K 제라늄입니다. 노엘 고든 포슬린입니다. 노엘 고든 포슬린 엄청 인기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지금 오늘 모종 그렇게 여유는 많지 않는데 조금 몇 개 나와 있습니다. 카네이션 같은 꽃입니다. 어, 다이애나 팔머입니다. 이제 제가 여기 삽목장이고 판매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요 이제 팬시가 이렇게 어, 이제 큰 거는 조금 잘라서 이제 삽목도 하고 요렇게 이제 요렇게 여름 대비해서 잘 이제 자라주고 있습니다. 이 품종은 팬시 중에서 스텔라 제라늄입니다. 티닌 팅크인데 아주 소형종으로 요렇게 자라고 정말 꽃도 요렇게 앙증맞고 고급진 그런 색상입니다. 티닌 팅크는 어, 아직까지도 얘는 이제 그 옛날에 비해서 얼마 저렴해졌지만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티닌 팅크는 오늘 사만 원 분양 나갑니다. 어린 모종입니다. 요 아까 모즈존에서 소개시켜 드렸던 미시즈 헬리콕스입니다. 요렇게 이제 꽃은 얌전하게 요렇게 혹꽃으로 어, 요렇게 피워주는 그런 품종입니다. 팬시가 까다롭다고 하는데 얘는 정말 팬시답지 않게 이 모종은 요 정도 큰 사이즈입니다. 미시즈 헬리콕스 팬시 제라늄 얘는 오늘 만 원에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한 다섯 포트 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조날틱 섞여 있는데 팬시 하나씩 있으면은 영 이제 돋보이는 그런 품종입니다. 어, 앞에 소개시켜 드릴 때는 티닌 팅크의 모종입니다. 요런 모종이 지금 나갑니다. 저희 지금 네이버 스토어에서도 정말 잘 이제 그 판매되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지금 그렇게 모종 여유는 없습니다. 한 두 포트 정도 있습니다. 얘는 스텔라 제라늄 팬시 중에서 러시무어 재즈입니다. 러시무어 재즈도 이렇게 이제 소형종으로 자랐고 얘는 꽃 색상이 이렇게 마치 나비가 날아가는 것 같은 그런 오렌지 색상입니다. 이 품종은 러시아 제라늄입니다. 어, 러시아 제라늄이고 요 이제 요 이름이 사이일로 유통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엄청 모종 크고 마치 이 정도 모종은 완전 대품입니다. 러시아 제라늄 사이일입니다.
사이일은 오늘 오만 원에 이제 저렴하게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중나에서나 뭐 이렇게 개인 분양하는 데는 좀 더 저렴한 품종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이제 그런 거는 모종이 좀 많이 어리는 그런 이제 모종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그 소개시켜 드렸던 라푼젤입니다. 라푼젤도 오늘 한 세 포트 요렇게 이제 저렴하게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삼만 원 선에서 제가 분양 나가겠습니다. 아이굴입니다. 아이굴도 모종 엄청 건강하게 요렇게 자라 있습니다. 아이굴은 오늘 특가로 제가 사만 원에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다섯 포트 정도 가능합니다. 얘도 러시아 품종이고 메드펄 화이트입니다. 메드펄 화이트도 엄청 이렇게 이제 정말 건강하게 이렇게 목대 크게 키웠습니다. 메드펄 화이트 오늘 특가로 이만 원 분양 나가겠습니다. 다섯 포트 어, 이내로 분양하겠습니다. 오늘 요 아이비 제라늄 테스블러드 엄청 좋습니다. 모종 정말 모종 요거 분양 받으시면은 바로 십이 호분에 요렇게 분갈이 하셔도 됩니다. 테스블러드 꽃은 장미형으로 요렇게 피는 그런 품종입니다. 요렇게 꽃 예쁘죠? 어, 테스블러드는 지금 오늘 여섯 포트 만 오천 원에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저 엠마누엘, 예, 여러분 다 아시죠? 엠마누엘. 엠마누엘이 정말 이렇게 이제 분양 다 이제, 어, 분양하고 이렇게 마지막 두 포트 있는데 엄청 이제 꽃대 많이 올라오고 이렇게 건강한 모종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두 포트 한정 판매합니다. 삼만 원입니다. 엠마누엘 오늘. 아까 모주존에서 소개시켜 드렸던, 어, 유구루센카입니다. 유구루센카도 오늘 한 세 포트, 어, 이제 분양하겠습니다. 이만 원에. 아까 모주존에서 말씀드렸던 노엘 고든 포슬린입니다. 노엘 고든 포슬린 오늘 두 포트 여유 있습니다. 두 포트, 노엘 고든 포슬린은 한 포트에 이만 원씩 오늘 분양하겠습니다. 아까 모주존에서 말씀드렸던 다그마 머레입니다. 다그마 머레에 이제 꽃 이렇게 나와 있고 지금 여유는 한 세 포트 정도 제가 오늘 특가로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만 오천 원에 분양하겠습니다. 아까 꽃 보여드렸던 마리 막달레나입니다. 러시아 제라늄입니다. 지금 모종은 엄청 크는 대품입니다. 마리 막달레나도 오늘 한 다섯 포트 정도만 제가 그 이만 원까지 오늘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특가입니다.
사과 지난번에 제가 요 분양해 드렸는데 오늘도 사과 예쁘게 요렇게 이제 자라고 있습니다. 사과는 만 원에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택배비 별도입니다. 오늘 프린스 구스타프입니다. 프린스 구스타프도 이만 원에 분양 나가겠습니다. 오늘 세 포트 한정 판매합니다. 아, 중국 제라늄 보름달입니다. 보름달 항상 좀 가격이 있으니까 조금 망설여 주셨죠. 오늘 지금 모종 큰 게 지금 한 다섯 포트, 다섯 포트, 네 포트, 예, 네 포트만 분양하겠습니다. 어, 보름달 오늘 특가입니다. 지금 사만 오천 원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어, 백산 이제 그 파종이 아야네입니다. 아야네 엄청 모종 건강하게 자라있고 지금 꽃 다 달려 있습니다. 어, 아야네도 오늘 만 오천 원에 다섯 포트 한정 판매합니다. 아까 소개시켜 드렸던 라라 딜라이트입니다. 라라 딜라이트도 오늘 만 오천 원에 한정 판매 하겠습니다. 세 포트입니다. 타마르셜입니다. 아까 전에 제가 연중 꽃 피는 거 보여드렸죠. 지금 타마르셜 모종 이제 건강하게 자라 있습니다. 타마르셜 오늘 이만 원에 지금 다섯 포트만 분양하겠습니다. 레, 레오나 파툴라입니다. 레오나 파툴라도 큰 모종 만 오천 원에 제가 오늘 세 포트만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셜크 모이라입니다. 셜크 모이라 항상 이제 꽃님들 간에 인기 있는 그런 이제 품종입니다. 셜크 모이라도 다섯 포트만 오늘 만 오천 원에 한정 판매합니다. 메를레종 투입니다. 메를레종 투는 이제 정말 최저가로 저희가 현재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얘는 그냥 이만 원 유지하겠습니다. 노블 로제입니다. 노블 로제도 오늘 엄청 예쁘게 이제 모종 건강한 모종입니다. 다섯 포트 오늘 한정 판매합니다. 이만 원에. 라푼젤입니다. 라푼젤도 오늘 특가 지금 삼만 원까지 지금 한 네 포트 정도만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썬번입니다. 언제 봐도 정말 점잖하게 편안한 색상입니다. 썬번도 오늘 만 오천 원에 어, 세 포트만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유럽 제라늄 스웨인햄 스프링입니다. 스웨인햄 스프링도 항상 얌전하게 이렇게 정말 어린 소녀같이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는 그런 품종입니다. 스웨인햄 스프링도 오늘 다섯 포트 만 오천 한정 판매하겠습니다.
메를레종 원입니다. 메를레종 원도 이렇게, 어, 정말 건강하게 꽃까지 달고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세 포트만 한정 판매합니다. 삼만 원입니다. 타 아나스타샤입니다. 타 아나스타샤 오늘 다섯 포트 삼만 오천 원까지 오늘 분양 나가겠습니다. 이제 오늘 이렇게 이제 포트 한정 판매하는 게 정해져가 있기 때문에 숫자가 어 혹시나 또 이제 주문 도중에 이렇게 그 숫자가 모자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문하셨더라도 혹시나 이제 모종 모자라면은 어 배송 못하니까 그거는 제가 별도로 이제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여기까지 제가 정말 그동안 봄 동안 쭉 감사한 마음도 전하고 해서 저렴하게 분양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이제 오늘 저가 이제 한정 판매 하실 때 망설였던 거 있으면 분양 받으셔서 그렇게 즐겁게 가드닝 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지금 현재로 어 지금 목마가렛하고 이제 칼리브라코아, 페추니아 요런 종류들이 일본에서 수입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이제 그 꽃님들이 예약했는 품종을 이제 다 배송하고 나면은 어 여유분 저희가 소개도 시켜드리고 또 꽃 구경 시켜드리겠습니다. 어 항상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정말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건강한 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